알테오젠 역대 신고가 나왔고요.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주였죠. 신고가 축하드리고, 이제 같은 친구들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얘네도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와줬습니다. 알테오젠 이렇게 주요하게 급등신호 세 번 떴을 때 다 추천을 드렸었고요. 고점에서 오월에 프리미엄 중장기 재추천 드렸습니다. 이때가 삼백 퍼센트 수익 나오고 빠지고 있던 중인데 박스 확인하고 재추천 들어가고 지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최근에는 이십오만 원이 박스 하단 지지였죠. 그래서 이십오만 원 이탈 없으면 계속 홀딩하라고 했습니다. 보유자분들도 요걸 참고해가지고 홀딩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요. 이때는 십오만 원 살짝 위에서 지지가 잡혀 있었고, 여기는 같은 타점인 이십오만 원 지지가 잡혀 있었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크게 빠지는 거 생각하고 여기 이십오만 원 이탈하면 크게 빠지는 거 생각해야 되는데 지키면서 올라가 줬고요. 월봉은 무릎자리죠. 무릎에서 뭐가 붙는다? 가속이 붙는다. 가속 붙어서 쭉 크게 올라갔고요. 사백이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손절을 짧게 잡고 올라가면 크게 먹어준다. 손익비 대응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머리에서 매수하지 말고 무릎에서 매수하자고 하는 이유고요. 지금은 뭐 머리를 지나서 무릎 꼭대기까지 지금 올라간 거죠. 현재는 고수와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게 과거에 밀렸던 구간이고 지지 확인, 지지 확인하고 어, 여기서 추천하고 이렇게 올라갔다. 그리고 이게 살짝 밀렸다가 반등이 나온 자리긴 하지만 어쨌든 신고가 자리인 건 맞아요. 크게 많이 오른 자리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손절을 짧게 잡으면 되잖아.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라고. 여기까지 가만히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갈 때 여기까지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도중에 손절을 해주는 거니까 부담이 없어요. 손절을 확실하게 잡아주니까, 기준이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해도 이 신고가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여기 손절하면 그냥 발목만 삐는 거야. 근데 손절 안 하면 여기까지 떨어져 가지고 하반신 마비가 되는 거죠. 도중에 잘 잘라주면 되니까 이런 신고가 자리에서도 제가 추천했을 때 자신있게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되고, 아, 난 진짜 뭐 손절가를 주든 말든 나는 이런 자리 싫다 그러면 이렇게 라이콤처럼 무릎 자리에서 주는 거, 바닥권에서 주는 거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이콤 명확하게 여기 무릎 자리 바닥권에서 추천을 드렸었고요. 여기가 머리고 여기가 발목이죠. 여기 추천드리고 단기 바로 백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요 상승분에 따른 당연한 밥동으로 좀 하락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삼천당 제약도 신고가 눌림 추천이었는데요. 한 구만 원 정도에서 눌림 추천 드렸고요. 눌림 추천 다시 또 올라올 때 눌림 반등 추천 단기 백사십 퍼센트 수익 나왔고, 얘도 지금은 살짝 좀 밀리고 있습니다. 항상 크게 오르면 크게 밀리는 거 경계를 해야 되죠.
월봉이 맥점이 구만 원 정도였고 이 자리에서 손절 짧게 잡고 추천, 그리고 바로 크게 백사십 퍼센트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항상 기준을 가지고 손절가를 잡고 추천을 드리니까, 맥점을 가지고 추천을 드리니까 그걸 잘 활용해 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삼천당 제약도 이렇게 노트 추천주 상세 양식 드렸고, 회원분께서 삼천당 제약이랑 알테오젠은 좀 아닌 듯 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앞에 설명한 대로 가입했으면 저를 믿고 본인 생각을 버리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런 신고가 머리 자리보다 무릎 추천이 많이 있어요. 라이콤 같은 자리들, 추천했던 자리들, 그런 자리 고르시면 되니까 신고가 머리 종목에 대한 불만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믿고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추세 수익 극대화가 나와준 거고, 이제 매수를 안 하셨던 분들은 안타깝게 놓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종목들이 크게 크게 잘 가니까 본인이 좀 좋아 보이는 종목에 몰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몰빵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야구선수가 아홉 명 있는데 이 대 오 한 명한테 몰빵하지 말고요. 사 번 타자 한 명한테 배팅을 걸지 말고요. 삼 번, 사 번, 오 번 강타자들 이 대 오 포함해가지고 세 명한테 분산 배팅하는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종목이 있어도 비중을 높이지 마세요. 이거는 성공을 해도 뒤에 또 몰빵해가지고 앞에 번 거 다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약주 플랫폼 삼 대장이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얘네를 다 추천드렸었고 지금 현재 다 신고가로 가지고 있다. 지금 고수와 보유자의 자리죠. 고보 자리에요. 리가켐바이오는 과거의 이름이 레고캠바이오고요. 얘도 똑같은 알테오젠과 똑같은 무릎 자리에서 처음 추천드렸고 이렇게 뿅 수익 나와주고 흔들다가 오늘 또 오십이 주 신고가, 역대 신고가인가? 어, 역대 신고가네요. 역대 신고가까지 가졌습니다. 이렇게 반복 추천드렸고 최근에도 또 역배열 끊어주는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여기 흔들면서 역대 신고가까지 올라갔고요. 이 자리 흔들면서 신고가, 그 다음 에이비엘바이오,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무릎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단기에 크게 수익 나왔다가 흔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만들어줍니다. 알테오젠 일봉 제 추천이 요 자리였고 단기에 크게 올라갔죠. 이십오만 원 지키면 계속 홀딩해라. 박스로 정석으로 이쁘게 움직여주다가 돌파하고 역대 신고가 경신을 해주고 있고요. 현재는 고수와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이렇게 주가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이제 기존의 박스 상단 가격인 이십구만 원을 일 차 지지로 잡으시고, 다음 박스 중앙 이십칠만 원 정도, 다음 기존 지지였던 이십오만 원 계속 똑같이 맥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추천, 추천, 그리고 또 여기 추천드리고 역대 신고가 가줍니다. 얘도 여기서 박스로 좀 움직여 주다가 올라갔고요. 지금도 최근에도 박스로 움직여 주다가 올라갔고요. 팔만 오천 원 정도, 그리고 팔만 원이 박스 중앙 이십일선이랑 일치하네요. 그리고 박스 하단 가격 칠만 칠천 원 정도, 이렇게 단기 세 개 지지 보시면 되겠고, 다음 에이비엘바이오, 얘도 같은 타점들 무릎자리에서 추천드렸었고, 최근에 급등치고 조금 밀리나 싶더니 십오일선을 지켜주면서 이십일선 지켜주면서 박스 보여주고 박스 돌파, 전고 돌파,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올라왔습니다. 삼만 원, 오일선도 있지만 이만 구천 원, 그리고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다음 이만 칠천 원, 또 최근에 저가 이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다섯 개 정도 지지 보시면 되고, 얘는 오십이 주 신고가, 알테오젠 리가켐 역대 신고가, 에이비엘바이오는 오십이 주 신고가, 여기 전고점 돌파하고 꼬리, 그리고 여기 전고점 몸통 삼만 원 중반대가 이제 월봉이 맥점 저항대네요.